안녕하세요, 대왕자연벌꿀입니다. 오늘은 월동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산란도 다 끝나가고 다 터져나오니까 벌을 몰아붙여야 됩니다. 그래서 6장 정도 소비가 있는데 넉 장 정도로 다 축소를 해서 몰아붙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밥이 있는 것을, 밥이 많은 것을 가에다, 즉 이제 안쪽이라고 하죠. 벌통의 맨 바깥쪽이라 하고, 그 다음에 격리판 바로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고, 밥이 많은 것을 가운데다 두 장을 이제 마지막으로 새끼 터져 나온 쪽하고 밥이 적당히 있는 것을 해서 붙여놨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소문이 여기 있고요. 저희는 이쪽에 밥이 많은 걸 먼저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벌이 좀 많이 붙어 있고 밥이 있는 것을 갖다가 밥이 앞쪽에 많이 붙어 있을 쪽으로 이렇게 소비를 돌려서 놓고요. 두 장 놓고, 그 다음에 다시 밥 많은 거 놓고, 격리판 놓고, 그 다음에 밥이 적다 조금 있는 거, 벌 좀 붙어 있는 거 이렇게 순서대로 놨어요. 그 다음에 사양기 놓고 이렇게 놨습니다. 그러니까 6장 정도로 해가지고 다 맞춰 있습니다. 대부분 제가 지난번에 20일 전에 6장 벌로 다 해놨거든요. 소비도 다 정리하고, 그런 다음에 지금은 이제 넉 장으로 붙여놓고 두 장, 넉 장 놓고, 그 다음에 격리판 놓고, 밥 좀 들은 거 두 장 놓고, 그 다음에 사양기 놓고, 그렇게 일단락을 지었습니다. 벌 세력에 맞춰가지고 5장 벌인지 넉 장 벌인지를 맞춰가지고 소비를 붙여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벌이 몰릴 수 있도록, 그러니까 이제 추워지니까 밥이 많은 걸 해가지고 주로 이제 벌이 이제 햇빛이 있는 쪽으로 벌이 몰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밥이 많은 쪽으로 앞쪽으로 좀 돌려서 붙여주는 겁니다. 보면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이것은 5장 벌, 넉 장 벌이 넘습니다. 상황이. 그래서 5장 정도 해가지고 몰아 붙여줄 거고요. 그래서 11월 달까지는 보온을 하지 않고 이대로 놔둘 겁니다. 봉구를 짓게끔 이렇게 놔둘 거예요. 지금은 덥게 해주면 안 돼요. 늦산란이 가면 안 되니까. 그래서 비닐 같은 거 있으면 싹 걷어내고요. 이제 이런 식으로 덮어놨다가 11월 달에 더 추워지면은 요 가에다가 이쪽에다가 저기를 하나 댈 수 있어요. 보온판 하나 댈 수 있어요. 벽에다 대도 되고 여기다, 되게 여기다 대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요 밖으로 안 나갑니다, 벌이. 그래가지고 따뜻하게 유지를 하는데, 요 위쪽은 덮지는 않아요. 덮으면 안 돼요. 그냥 놔두고 추워야 쟤들이 봉구를 지기 때문에 봉구를 짓도록 유도를 하는 겁니다, 지금. 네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벌 깨울 때쯤에나 1월 달쯤에나 이제 위에다가 이제 저기 뭐냐면 보온개포를 덮어가지고 산란이 들어가게 해주는 거죠. 겨울에는 어느 정도 추워야 되기 때문에. 네. 다 항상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벌이 너무 없다. 근데 월동을 시키려고 한다. 월동 잘하고 넉장벌도 안 되는데 그럴 경우는 위에 덮어줘야 되죠. 그때는. 안 그러면 추워가지고 벌이 다 얼어 죽어버리니까. 예. 활동도도 떨어지고 밥을 다 파먹고 나중에는 벌이 저기 뭐냐면 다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게 넉장벌 이상 되면 월동 시킬 때 위에다가 보온개포를 덮을 필요가 없어요. 예. 나중에 봄에 벌 깨워서 산란 받을 때 이때 벌을 다시 이제 내년 봄 벌 시작할 때, 봄벌 시작할 때나 그때서야 이제 위에다 덮는 거죠. 비닐도 덮어주고 화분떡도 주고 그다음 비닐 덮고 그다음에 보온개포도 올리고 그런 겁니다. 월동 시킬 때는 보온개포를 올리면 안 돼요. 벌이 적당히 많이 있으면.